예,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 의원입니다. 음, 방금 전 있었던 한덕수 전 총리의 대선 출마 관련한 말씀과 어제 있었던 대법원 선고와 관련해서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내란 대행 한덕수의 대선 출마는 내란 잔당 완전 소탕을 앞당길 뿐입니다. 내란 정권 이인자 한덕수 전 총리가 사퇴한 지 만 하루도 안 돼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내란 대행 한덕수를 앞세운 내란 잔당의 제이 내란 시도입니다. 한덕수의 가면을 쓴 윤석열이 다시 대선에 나온 것입니다. 내란으로 헌정질서를 파괴하려 한 피의자가 민의 전당에서 대선 출마를 선언하다니 희대의 촌극입니다. 헌정 파괴 혐의자가 개헌을, 경제 파탄 책임자가 민생을, 매국 협상 미수범이 통상을 들먹이다니 철면피도 이런 철면피가 없습니다. 그 말들조차 하나도 믿을 수 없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대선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던 자가, 다시 하겠습니다. 불과 한 달 전 대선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다던 자가 스스로 대선에 뛰어들었습니다. 대통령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해야 한다던 자가 곳곳에 알박기를 시도했습니다. 이렇게 밥 먹듯 약속을 어기고 말을 바꾸며 국정과 국익마저 자신의 대권 노름에 이용해놓고 대체 무엇을 믿어달란 말입니까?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경제를 파탄낸 내란 정권 이인자가 대선에 뛰어든 것 자체가 국민 모독입니다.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출마 반대 여론은 내란 잔당들의 준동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준엄한 민심입니다. 한덕수의 출마로 이번 대선의 성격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제이 내란을 꿈꾸는 내란 잔당과 내란의 완전 종식을 바라는 국민 간의 대결입니다. 천지분간 못한 채 돌이킬 수 없는 망신의 길에 올라탄 내란 공범 한덕수는 각오하십시오. 지금 국민이 바라는 대한민국 제일 과제는 내란 잔당 완전 소탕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는 불법 사전선거운동 등 법적 책임은 물론 내란 공범으로서의 책임까지 곱절로 한 번에 치러야 할 것입니다. 예, 다음입니다. 선출되지 않은 권력이 국민의 주권 행사를 가로막을 셈입니까? 사법부는 당장 대선 개입을 멈추십시오.
대법원이 이재명 후보에게 무죄를 선고한 원심을 깨고 파기환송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주도하에 벌어진 사상 초유의 대선 개입을 국민께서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법원의 정치 판결 졸속 재판은 국민을 제치고 대법원장이 대통령을 뽑겠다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누가 법관에게 주권자인 국민을 비웃으며 대통령을 뽑을 권리를 주었습니까? 상식과 관례를 모조리 뛰어넘은 졸속 재판으로 사법부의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렸고 정치 판결로 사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일 심과 이 심의 판단이 정반대인데 대법원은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단 구 일 고작 두 차례의 심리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판결을 국민들께서 납득하시겠습니까? 대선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을 뽑을 권리는 오직 주권자인 국민께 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이 난입해서 주권자의 선택을 가로막겠다니 어처구니 없습니다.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에는 침묵하고 해괴한 논리로 내란 수괴를 풀어주던 사법부가 이제는 더 노골적으로 한덕수의 가면을 쓴 윤석열을 뽑으라고 국민들을 윽박지르고 있는 셈입니다. 사법부에 경고합니다. 사법부는 당장 대통령 선거에서 손을 떼십시오. 멈추지 않고 또다시 선거 개입을 시도한다면 국민께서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국민입니다. 사법부는 대의민주주의 근본을 부정하는 월권 행위를 당장 멈출 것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